제 번호 아시죠? 네. 어, 아니 그 출발하실 때 제가 이제 저희 센터일지 아니면 그 행사장에 있을지 몰라가지고.
지금 민원이 왔는데 과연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네.
네네네.
네.
수화기를 반대로 들지 않았네요.
네, 그렇게 해서 견적서만 이거 각각 일곱 개에서 열네 개로 되어 있는 거랑 엑스배너 일곱 개 그대로 해서 견적서 한번 보내주시면은.
방금 민원인의 전화를 받았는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고 있습니다.
네.
우리 안병준 주임님.
아이 뭐 시민분들이 하신 말씀 뭐 틀린 말씀이 없으니까요.
No.
예.
어.
담배 있으신가요? <laughs> 네, 아 이게 저 진짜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네.
정리정돈 원래 잘하는 사람인데.
네, 진짜 잘하는데 이게 사람이 또 이게 일이 몰리니까 정리보다는 일단 일 처리가 먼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예.
오.
됐는데 이제 페스타 끝나면 달라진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보면 또 안 보일 수도 있지만은 이게 사실 이렇게 봐야 돼요.
네.
이렇게 얼마나 쌓였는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어우, 진짜 너무 더러워.
시, 예, 시민분, 예, 시민분들이 주신 서류가 여기 깔려 있습니다.
내 자리랑 너무 비교돼 지금.
자, 그러면 바로 뒷자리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네. 그쵸? 예, 그러면 또 보시면은 우리 호성주임 자리 보시면은 예, 이게 또 개인정보가 있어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예, 여기는, 여기는 쓰레기통입니다.
누구 자리예요 여기?
예, 딴 자리 가시죠.
저녁 야근을 위해서 오늘 저녁 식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는 가빈 주임님이 직접 만드신 요 음식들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이, 아니, 다들 너무 약간, 이렇게.
네.
고생하셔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네, 맞아요.
어, 어, 아바타다.
<laughs>
<laughs>
가증스러워요. 네.
아니, 다 같이 맛있게 먹으면 좋으니까요.
이게 뭐예요?
이거 프렌치 토스트. 그리고 이거는 유튜브 보고 따라한 거, 유튜브 보고 따라한 거, 유튜브 보고 몰라요.
네. 이거 이름, 이건 이름 뭐예요, 이거?
그냥 식빵 말이?
어, 식빵 말이.
오,
근데 햄 알러지 있으셔서 햄 안 넣었어요.
맞아요. 어, 제가 또 햄 알러지가 있어가지고요.
오. 더럽게 까다로워서.
네. <laughs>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아유, 잘 먹을게요.
드세요.
아유, 일용할 양식.
그러니까.
진짜 최고다.
음.
아,
아, 뜨거워.
야근을 시작하기 전 만찬.
너 몇 시까지 했어? 아유.
저희 오늘 열한 시요.
진짜?
네.
열한 시? 그때 끝낼 수 있어요?
오늘 사전에서 개막식이니까 가야죠.
너, 너 금요일까지 야근을 해.
음, 너무 맛있다.
아니, 이런 얘기 해도 되냐고.
아,
그럼요. <laughs>
아, 편집점?
끊어주세요. <laughs>
아니야, 여기다가 비지엠 깐 다음에 우리 오디오 다 빼고 장면만 빨리 돌리면 돼.
음.
음, <laughs> 타임랩스.
응.
밤늦게까지 야근하고 있는 안병준 주임.
너무 화가 납니다.
네.
이 시간에 이렇게 화가 좀 나네요.
지금 굉장히 귀가 빨개졌어요.
아,
어떤 민원인의 전화를 받고. <laughs> 괜찮으신 거죠?
아 괜찮죠.
네.
네.
와, <laughs> 억지 웃음밖에 나오지 않네요.
네, 그래도 웃, 예, 그래도 웃을 수 있잖아요, 저희는.
그 와중에 제가 김밥을 예약해놓고 지금 찾지를 못했어요. <laughs> 네, 제가 빨리 김밥 가지러 가야 돼요, 지금 진짜.
김밥이요? 예, 예, 예. 빨리 빨리 서둘러 주세요.
예. 네.
네. 지금 이 늦은 시간까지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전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아,
우리 공간 스위치 하시는 분이 밤에만 시간이 가능하다고 그래가지고 뭐 이 나라 돈 등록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그래서.
네. 네. 그럼요. 시민분들이 기다리라고 하면 언제든 기다릴 수 있잖아요, 저희는.
그렇죠.
네. <laughs> 네.
페스타 안전하고 유익하게 즐겁게 화이팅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문화도시 직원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짝사랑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laughs> 너무 이뻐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도
아, 저도 저도 오늘 안 돼요. 너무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아, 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네.
네. 다음 다음 기회에 주세요.
아, 안 되나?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조심히 가시죠.
주인님.
네? 아, 깜짝. 네, 저는 경영기획실 강병우 주임이라고 하고요.
저, 저희 페스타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어, 이거 천안 문화독립 페스타 때문에 지금 문화도시 분들이 맨날 맨날 야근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새벽까지 하고 있다는 거 좀 강조해 주세요. 네. 네.
새벽까지 야근을 하고 있다고 익히 소문이 났는데 뭐 문화도시 분들 다들 일 잘하시니까 잘 마무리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얼른 끝나서 호상주임님이 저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파이팅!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페스타를 위해서 성성호수공원에 다시 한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지금 시간 여덟 시 사십이 분. 저희가 아침 한 열 시 반쯤에 출발했다가 왔는데 또 갑니다.
음. 지원군이 나타났어요. 여기 얼굴이 보이나?
네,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소개하긴 했는데 한번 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세 번째 소개입니다.
아유, 또 깃발은 또 어디서 나셨어요?
세 번째 소개입니다.
<laughs> 깃발은 또 언제?
지원군 경영기획실 강병호 주임입니다.
음. 자, 숨어있는 문화도시 직원이죠.
저
명예문화도시 직원이죠.
와, 저희가 진흥원 이십 대 꽃미남
트리오.
트리, 아니, <laughs> 트리, 아니, 아니, 꽃미남 모임이라고 이제 매달 한 번씩 진행하는, 어, 모임이 있어요. 예, 정기 모임이. 예, 거기서 좀 왕성하게 활, 술을 마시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리더 강병우 주임이고요. 예.
처음 듣는데?
예.
광대 이호상 안병준입니다.
예.
<laughs> 광대지 뭐 우리는.
<laughs> 예. 예. 저는 주로 돈을 쓰고 있고요. 예. 안병준은 주로 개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디어 아트를 담당해주신 채인님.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또 만났네요.
<laughs> 네, 오늘도 처리하고 계시네요.
정각 맞아?
병준 주임님 소개 좀 해주세요, 미디어 아트.
자, 천안문화도시센터에서 가지고 있던 콘텐츠 열 개 가지고 이제 편집해서 틀고 있는데요.
네.
잘 보시면 이게 사면으로 되어 있어요. 실제로 보면 이제 팔 미터, 팔 미터, 높이 오 미터 해가지고 엄청 크고 이렇게 조명도 쏴주고 이렇게 노래도 나오고 해가지고 심심한 틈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네.
진짜.
이건 진짜로 천안에서 보기 어려운 그런 진짜 미디어 아트이기 때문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근데 정말 우리는 몇 번을 봤는데도 어, 볼 때마다 감동이야 진짜.
어. <laughs> 감동이야.
어때요 주임님?
좋은데요? <laughs> 잘, 잘 해놓으신 것 같은데? 계속 보게 되네, 영상을 뭔가.
채인님 어때요? 지금 이 미디어 아트 쇼 위해서 지금 며칠 동안 철야하고 계신데 지금 나온 결과물 보니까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아, 너무 좋죠. 그리고 또 직원들이 먼저 와서 봤는데 너무 잘 됐다 그래서 예, 며칠 밤샘 보람이 있습니다.
네.
예. 음, 무엇보다
우리 채인님 오 일 동안 오 년 늙으셨거든 진짜. <laughs> 우리 채인님 원래 주름 하나 없었는데 진짜.
뭐 그래도 시민분들 많이 오시고 그러면은 예, 그 주름이 다시 펴지겠죠.
진짜.
밤에, 네. 밤에 이런 거 한다는 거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럼 밤에 놀러 나오겠어요. 아, 신기하다.
이게 이제 interactive media art라고 이제 저희, 저희 이 그림자를 그림자에 반응을 해서 이렇게 이제 나비가 따라오는 이런 건데, 저희가 이제 몽유도원도에서는 이렇게 나비가 따라다니고 이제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 같은 경우는 이제 밖에 있는 별들이 저희를 따라와요, 이렇게.
우리 풀스테이지. 음. 음.
그리고 나비의 영상 나오는 거는 이제 꽃이 핍니다, 저희 주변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개 테마를 만들어가지고 저희 그림자에 반응을 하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어허.
네.
우리 음.
아, 아이들하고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가족들 전용 나들이 코스로 추천합니다.
아, 그래요? 우리 또 페스타 기획단으로서 괜찮은 콘텐츠라 생각하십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어, 재밌는 이거 일단 아이들이 보면 어, 나비 따라서 어, 막 뛰어다니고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추천합니다.
방향을 클릭하면 아이고야. 오, 나왔다, 나왔다. 오.
이 선생님 작품이 여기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laughs> 웃긴 얘기인데 안병준 사비로 산 거예요.
네? 진짜?
네.
저의 이제 단독,
아니 왜 그런
<laughs>
이거, 이거, 아.
짓을 했어?
저의 단독 미디어 아트.
네.
<laughs>
진짜?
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다 해서.
아니 이거 어디서 파는데? 아, 뭐야?
어, 저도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 네 개 샀거든요.
이거 어디서 파는데?
인터넷에서요.
아, 이걸 인터넷에서 구입까지.
아, 그래서 네 개 사서 네 개 이렇게 딱딱딱딱 놔가지고 벽에다가 다 쏘려고요.
와. 그거 내줘요. 직원의 하루에. 이거 안병준 주임이 그 사비를 어,
근데 이거 좀 놓고 있어요.
후보가 반드시 와야겠네요.
투자해서 이번 행사에
아침에 또
아까 알전, 알전구도 엄청 많이 샀는데
성공을 기원하는
알전구도 사비로 샀는데 그거는 알전구 망가졌어요.
알, 알전구 실패. 네. 네.
알전구가. <laughs>
Made in 차, 오, 저
중국산이었나 보다.
맞아요, 맞아요.
정확해.
아니 내가 페스타 투리에 간다고 알정을 샀다가 망했거든.
음.
중국산은 그냥 바로
그러니까요.
현 시간 지금 몇, 몇 시야?
열 시 오 분.
열 시 오 분. 열 시 오 분까지 우리 문화도시를 도와준 경영기획실 <laughs> 갑, 갑병우 주임님.
뭘 했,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음, 음. 감사합니다.
진짜 문화도시 명예직원.
가보겠습니다.
음, 우리 포옹으로 한번 끝낼까?
네.
너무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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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는 드라이브 하면서 노래 들으면서 드라이브하고
네.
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죠.
네, 들으세요.
조심히 가세요, 주임님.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사랑합니다. 우리 사랑, 강사랑 주임님. 조심히 가세요.
얼른 퇴근하세요.
네.
조심히 가십시오.
들어가세요. 저는 나보자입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 열 시 십 분.
네. 음.
저희 이제 애틋한 이별이 시작됩니다.
네. 홀로 남은 안병준.
호상이가 준 향수로 하, 버텨야지.
<laughs> 네, 아침 일찍 올게.
아, 여러분 이렇게 나약한 자들이 모두 빠지고 저 혼자 남았습니다. 잠 깨야죠. 아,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거 이십, 이십? 아, 이십일 시? 아, 이십이 시, 이십이 시로 할게. 아, 알겠어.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천안문화도시센터 안병준 주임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늦은 시간에 다름이 아니라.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천안문화도시센터 안병준 주임이라고 합니다. 아, 늦은 시간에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천안문화도시센터 안병준 주임이라고 합니다.
자, 주말인데도 열심히 근무하고 있는 우리 안병준 주임. 어제도 근무하고 오늘도 근무하고 토요일, 일요일을 우리 회사에 지금 바쳤어요.
그러니까 시계 한번 보여주고.
지금 우리가
아,
나 오전 열 시에 왔어. 지금 끝나질 않아.
나, 나 그건 보여줄게. 나 초과 근무 현황 한번 보여줄게. 한 달 동안. 오늘, 오늘 딱 이십 일이네. 한 달 동안 제가 스물두 번을 초과 근무를 했어요. 삼십 일 중에.
아, 나 진짜 어떡하냐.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야.
나 진짜 자랑해줘. 나 빨리. 나 오늘 전화 받은 거 오십팔 통.
<laughs> 이렇게 사는 게 맞아.
어, 화 좀 내지 말아주세요, 정말.
<laughs> 힘듭니다.
<laughs> 예, 예, 진짜 좀, 예, 아, 저 지금 이틀 안 하고 오늘 머리 안 감았잖아.
진짜 힘듭니다. 근데 지금 면도도 못했습니다 오늘.
지금.
자, 저기 호니뎁. 호니뎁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
아, 아, 야, 가까이 와, 가까이 오냐고. 아니, 잠깐. 현재 시간 열한 시 십 분. 일요일에도 늦은 퇴근을 합니다. 안녕.
준공검사원을 먼저 올린 다음에 최종 보고를 했더라고요. 근데 그 준공검사원에 결과 보고서가 들어가 있어.
그 결과 보고서는
박진에게 천안문화도시야?
준공자에서 최종 보고를 언제 하고?
행복도시란 사랑? 우정?
앞으로 영원히 함께 할 건가요?
아예 올해까지만 아니라.
<laughs> 시민문화학교 김준영 피디님이십니다.
빨리 올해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우리 피디님도 같이 야근 중입니다.
여기 야근하시는 모습 좀 찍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진짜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우리 지금 야근하는 영상밖에 없어요 지금. 우리 채윤님도 여기.
여기 복사해서 주셔야 돼요.
네. 다크서클이 미친 듯이 내려오는 거 한번 좀.
아, 진짜 힘들었다. 지금 시간 보여주면 안 돼. 오전 아닙니다.
네.
오후입니다.
오늘도 열한 시 퇴근. 뭐 하고 있는데요 지금?
네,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이걸 호수공원 산책로에 좀 놓을 생각인데 논다고 사람들이 올까 싶긴 하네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아, 아, 이건 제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누가 시켰어요? 누가? 아, 그래요?
네, 제 욕심이죠.
음, 아이고, 정리를 아주 빼곡하게 해놓고 있습니다.
보, 보이시나요? 삼십 분 전에 했는데 여기까지 오늘 할 일, 내일부터 할 일, 내일부터 쭉 할 일 이렇게 쭉 있어요.
음, 음. 다 페스타네요. 누가 이 얼굴을 보고 이십 대라 하겠습니까?
십 대?
<laughs> 뻔뻔하게 그지없네요.
네, 그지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고생해주세요. 우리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페스타 많이 놀러와. 아니, 이때쯤이면은 화이팅!
네.
여기, 여기는 하세요.
나, 나, 이거 아니야. <laughs> 열어, 네, 열어주고 선생님들 나오고.
어때 이렇게 들고 올라가는 거?
어, 기수, 기수 좋다.
기수해 기수.
그래.
그리고 입장해.
준영 씨가 기수 하세요, 그럼.
기수도 잘릴 거예요.
이 번 어딨어, 이 번. 이 번. 어, 저기. 옆으로.
아, 잠깐만, 이렇게 해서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다 쓰실 거예요.
어.
오늘 여기 모인 천안의 문화시민들은 문화도시 천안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수준 높.
네, 다들 이 늦은 시간까지 빨리 퇴근하십시오.
<laughs> 올해가 끝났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의 또 다른 가족이잖아.
열광이잖아. 올해가
음.
문화도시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끝났으면 좋겠어.
<laughs> 네.
잘라 잘라 잘라.
<laughs> 저 부부 사업가 같아 지금.
아, 막 이게 죄지가 않아요.
진짜 너무 웃기다. 가난한 그 어떤 그 유랑단 있잖아. <laughs> 공연 유랑단 지금 <laughs> 자급자족해가지고 지금 생계 유지하는.
이거는 이제 악기 이거 좀 작은 거 이렇게 예, 기, 기타.
어, 요게 어 페스타 때 사용하려고.
저기는 큰 거 저 앞에 갖다 놨어요. 예, 뭐 거기도 쓰고 오만 데 다 쓰게.
음, <laughs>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게 뭐예요? Made in 뭐예요 이거?
코리아.
코리아. <laughs>
아. 코리아.